안녕하세요 여러분, 패션 가사로 바이콘 홍또기입니다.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 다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오늘 뭐 할 거냐면은 동탄에 위치한 멸공반점이란 게 있대요. 거기가 되게 핫하다고 해서 한번, 그냥 중국집인데 앞에 멸공을 붙인 거예요. 굉장히 뭔가 우파적인 성향이 강한 그런 중국집이라고 하는데, 제가 뭐 사실 뭐 좌파다 우파다 이걸 밝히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좀 재밌을 것 같고, 알아보니까 박근혜 정부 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장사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리뷰도 해보고 웨이팅이 아마 많을 걸로 예상돼요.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. 이게 오송에서 멸공반점까지 알아보니까 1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픈이 12시니까 야, 들어가자! 이렇게 죽을 순 없어. 울고 웃는 그런 나약한 인간이 허나 다른 사랑 찾아가라 말은 말아요. 아니, 제 노래 어때요? 제 노래 어떠시냐고요?
또라이 같아.
어때요, 매니저님? <laughs> 아니 나 이거, 아니 근데 줄이 12시 오픈인데 지금 11시 반이거든요. <laughs> 생각보다 줄이 좀 있고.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많이 없어. 프리 코리아 말탄 사장님 되게 멋있으셔. 이 고글에다가 장발에다.
아, 이게 사장님이에요?
어, 사장님. 근데 지금 좀 늙으셨어. 네, 트럼프. 뭐 여튼 뭐 많습니다. 이거 사장님 용안. <laughs> 되게 쿨하셔. 되게 쿨하셔. <laughs> 되게 멋지. 아, 절대 뭐 제 개인적인 정치 색깔이나 그런 거 없이 그냥 맛있다 해가지고 먹으러 온 거고, 1시간 반 걸려가지고 오는 거 맞네. 네?
연예인이시나요?
아, 연애 아니에요. 그냥 일반인입니다.
같이 있다고 해가지고. 구독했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구독자분.
아,
안녕하세요. 얼마나 걸리셨어 오시는데?
20분?
20분이요?
네.
아, 저 1시간 반 오송에서 왔거든요 여기. 근데 굳이 왜 오픈런 하신 거예요?
저번에 시간 맞춰 왔다가 사람이 너무 많았어가지고.
못 드셨어요?
네.
맛있어서 오시는 거예요? 아니면 왜?
궁금하게 생겼잖아요.
궁금한 게 생겨서? 아, 그렇겠네요.
네, 유튜버인데 정치색 밝히셔도
아, 아니요, 저는 정치적 중립입니다.
또 이렇게 빨간색.
아니 근데 오늘 하필 이렇게 OOTD가 빨간색이라서, 아니, 맞춰 입은 게 아니라 <laughs> 제가 원래 평소에 빨간색 좋아해요. 지금 한 오픈 5분 정도 남았는데 저희가 줄 선 만큼의 줄이 뒤로 더 생겼어요. 굉장히 인기가 많다. 아, 우리 들어갈 수 있을라나? 우리?
일단 여기까지요. 다음 오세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딱 우리 앞에서 끊겼다.
자, 몇 분이에요?
저희 두 명이요. 아, 돼요? 와, 감사합니다. 와, 다행이다. 다행이네요. 뜨겁다. 여기 이제 장소가 좀 협소해서 모르는 사람들이랑도 합석을 해야 된다고 하시네요. 아이들은 살짝 먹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
자, 말씀드릴게요. 질질 끌면 안 돼요. 빨리 먹고 빨리 나가야 돼요. 밖에 2시간, 3시간 기다릴 수 있어요. 짜장, 짬뽕, 탕수육, 군만두 딱 4개만 해요. 다른 거 보지도 말고 시키지도 말고 들어간 다음에 와서 추가하지도 말고 변경하지도 말고 얼른 해야 돼 제가. 짜장면 먼저 주문 받을게요. 짜장면 손 드세요. 가만히 있어요. 됐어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짬뽕 손 들어요.
짜장 12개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그래서 주문 끝났어요. 질질 끌면 안 돼.
주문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딱딱딱 하시더라고. 군더더기 없이. 아, 더워. 옷 좀 벗어야겠다.
아이고, 안에 좀 따뜻하네. 근데 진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원래 이 옷을 좋아합니다. 하필 또 오늘 컬러가 겹쳤는데 맞는데요? 좀 근본이네. 근데 살짝 얇게 썰었어. 중식 먹을 때는 좀 얇은 단무지가 맛있거든요.
면 익는 동안에 인사말 한마디 올리겠습니다. 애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재명 구속, 자유대한민국 만세. 감사합니다.
오! 약간 지하철 1호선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도 보여주시고 굉장히 볼거리, 즐길거리, 먹을거리, 엔터테인먼트가 가능한 그런 식당입니다. 양파가 춘장 맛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춘장이 찌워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존나 맛있네. 제가 또 평소에 짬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배달 음식으로 일주일에 한 3, 4번은 짬뽕을 시켜 먹었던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짬뽕에 대한 기준이 좀 높거든요. 근데 사실은 비주얼을 보니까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이긴 해.
멸공 짜장면 나왔습니다. 함께 외친다. 멸공!
멸공 멸공 멸공.
멸공! 멸공!
감사합니다. 아니 요즘 짜장면에는 계란 안 올려주는데 여기는 계란 올려주고 딱 비주얼은 그릇으로 배달 오던 그 느낌, 철가방으로 그런 느낌의 짜장면입니다. 맛있다.
짬뽕 보면서 욕설이 있어요. 해요 안 해요? 해요. 개, 돼지가 아니라면 분노를 하라. 코로나 개 씨 짬뽕 나왔습니다. 개 씨 놈들이 대한민국에서 경찰 개대가리가 떨어져도 대한민국 국기는 내리면 안 되는 것이야. 씨 놈들아! 중국인이 씨 그렇게도 하고 싶어? 한국 사람 하는 것이 그렇게도 싫더라. 니 씨들아 같은 놈들아. 멸공! 멸공!
왜 그런 느낌, 대배우들이 연기를 할 때 그 역할에 빙의 되는데 그런 느낌이에요. 뭔가 주위에서 아우라가 나오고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연설하시는데. 감사합니다. 야, 비주얼. 조개, 가리비, 홍합 이런 게 듬뿍 넣어주셨어. 야, 비주얼. 해산물이 진짜 많아. 와, 해장 쫙 되는데? 와, 속 싹 풀린다. 이게 생각보다 매콤한데 기름 자잘한 그런 느끼한 게 아니라 좀 깔끔한 매콤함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고급진 짬뽕의 맛 그런 느낌. <clears throat> 어때, 16,000원짜리 짬뽕 같으세요? 이 저가 짬뽕을 많이 먹어봤는데 저가 짬뽕 느낌이 안 나고 되게 깔끔한 좋은 재료들로 국물을 우린 느낌? 또 입맛 좀 아세요? 괜찮아요? 아니요, 맛있어서. <laughs> 다른 사람도 맛있는가 싶어가지고. 맞죠?
투표만 열심히 하면 뭐하나. 가짜 표로 개표를 하는데 엉뚱한 것 하지 말고 부정선거나 특검하라. 너희들만 모르냐? 부정선거 특검 탕수육 나왔습니다. 특검하라!
꺼마라! 아마 저 구호를 외치지 않으면은 음식을 못 먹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가팅이 탕수육. 탕수육 같은 게 진짜 맛있거든요. 일단 소스 안 찍고 순수한 탕수육.
아, 또. 갓 튀어가지고 진짜 바삭바삭하고 쫀쫀하고 안에 찹쌀이 들어있는 것 같아.
한 점은 적을 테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근데 갓 튀겨가 진짜 맛있네. 소스는 달달한 탕수육이 아니라 약간 좀 새콤달콤한 그런 탕수육 소스예요. 맛있네.
48,000원입니다.
네.
맛있게 드셨어요?
네, 잘 먹었습니다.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 멸공!
잘 먹었습니다.
멸공!
네. <laughs> 아, 먹고 나왔는데 웨이팅 줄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눈이 이렇게 오는데 사람이 되게 많고 기다리는데 30분, 먹는데 1시간. 근데 밖에 웨이팅이 한 40팀은 보이거든요. 이거 진짜 늦게 왔으면 저 눈 맞으면서 기다릴 뻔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멸공반점 먹어봤는데 절대 뭐 제 개인적인 정치 색깔이나 그런 거는 투영되지 않았고 오늘 옷도 일부러 파란색이랑 빨간색 조화롭게 입고 왔어요. 이거. 만약에 다음에도 좌파 반점이 있다 그럼 전 갈 의향이 있고 1시간 반 걸려서 왔는데 맛 때문에 1시간 반 정도 올 것까지는 없고 그냥 여기 동탄 주변에 사시거나 그러면은 잠깐 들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맛있긴 한데 그냥 재미로 한 번쯤 먹을 만하다. 맛있게 드셨어요, 매니저님?
네, 맛있어요.
아, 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